어, 혹시 어디 떨어뜨리거나 부딪히거나 이런 적은 있어요?
근데 부딪힌 적은 조금 있어요.
어, 봐봐요. 얘가 주저앉았죠. buzzing이 생기는 거고, 이제 두 번째는 넥을 좀 볼 건데 가습기 안 틀었죠, 딱히.
네.
건조하는 데 있어서 겨울철에 넥이 뒤로 가서 줄은 전체적으로 높아졌는데 어디선 buzzing도 생기고 예전이랑 달라진 거죠. 넥이 뒤로 휜 거를 일자로 다시 펴서 잡고, 겨울철에서 얘기했잖아요. 습도 적은 공간에서 보관하면 넥이 휠 수 있다고.
할머니가 필요 없대서 안 샀어요.
가습기요?
저한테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할머니가 안 사주면 어쩔 방법이 없지. 넥 조절하고 이제 주저앉은 부분 충격으로 그거 조절해주고, 그 다음에 음정 다시 맞춰주고, 그때 알려준 것처럼 넣어서 시계방향 돌리면은 넥이 위로 올라온다. 이렇게 보면은 얘 보여요? 얘, 얘 세 번째 여기 기울어지고 얘도 기울어져 있죠.
네.
어? 갑자기 buzzing 생겼네? 이러면은 잘 모르겠으면 그 주저앉은 지점을 안 주저앉은 높이까지 렌치로 돌려서 올려요. 이해했어요?
네.
세팅 받으면서 다시 한번 이런 거 대처하는 거 배우러 왔다고 생각하고, 그럼 가습기를 하나 사. <laughs> 그게 훨씬 좋아요.
네. 네.
어, 진짜로 습도 때문에 뒤로 가요. 우선은 지금 요거를 넥을 일자를 먼저 만드는 게 우선이니까 일자로 만들 거고요. 설에 왔었죠, 거의.
네.
어, 진짜 얼마 안 됐잖아요.
여행을 갔다 와가지고 방치됐었어요.
아, 건조한데 방치됐구나. 이제 넥이 이렇게 조금씩 움직인다고 세팅 계속 받으러 오면은 돈이 너무 많이 계속 낭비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관리법 알려주려고 하고 넥 조절하는 것도 다시 알려주려고 하는 거니까, 지금 생각, 알려준 대로 처음이랑 똑같이 했죠. 두 개 풀고 저기 시계방향 돌리고 뒤로 갔는지 앞으로 갔는지 넥을 한번 확인해야 되는데, 그때 알려준 것처럼 여기 십이 번에서 음정이 뒤로 떨어져 있었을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확인하면 되거든요. 집이 많이 건조했나 보다. 그리고 만약에 계속 건조하게 보관해서 이게 계속 뒤로 가잖아요? 그럼 어느 순간 뒤로 못 돌아가게 돼버려요. 무한으로 돌아가지 않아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관리를 해줘야 돼요. 여기가 이렇게 많이 틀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걔네를 조절해야 되니까 걔네를 푸는 거예요. 그래서 조절해주고 어떻게 바뀌는지 보고, 그거를 나중에 본인이 똑같이 따라하면 여기 올 필요가 없겠죠. 삼만 원이면 맛있는 거 많이 사 먹을 수 있는데 <laughs> 잘 배워가야 돼요 이번엔. 세팅 끝나고 이거를 본인 핸드폰 카메라로 딱 사진을 찍어놔요. 아, 요 정도 높이에 일자로 돼 있구나. 그럼 나중에 틀어졌을 때 그걸 딱 따라할 수 있게 되잖아요.
네.
무슨 말인지 이해해요?
네.
넥은 일자가 잘 유지됐고, 이 부분도 일자가 된 것 같고, 이도 살짝 높으니까 이 살짝 낮춰주고, 음, 이 다시 맞게 됐어요. 마지막 인토네이션 조절까지 세팅은 다 완료됐어요.
네.
한번 이대로 줄게 쳐봐요. 직접 본인이 쳐봐야 본인 손에서 안 나야 중요한 거니까, 이게 내가 쳤을 때 안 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이 지금 치는 기준에서 안 나야 되잖아요, buzzing이.
네.
충격 받아도 이번엔 그 사진 기억해서 그대로 얘네 줄 다 풀고 새들 조절해서 높이 맞추고, 그렇게 해서 똑같이 했는데도 문제가 생긴 거면 넥이 움직인 거예요. 그 두 가지밖에 없어요. 알겠죠?
네.
더 안 쳐봐도 되겠어요? 한번 갔는데 갑자기 문제가 생기면, 어 맞다, 네이버로 예약한 거죠.
네.
그러면 그거 어, 다 해보고 문제 없으면 이용 완료.
네, 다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마음에 들어요?
네.
아유, 다행입니다. 잠깐만요.